작년에 느낌이 많이 오네. 오, 더럽게 없네. 어,
정리드립니다. 네, 이 시각 교통정보입니다.
핸들.
밤사이 내린 눈이 얼어붙어 미끄러운 곳이 많습니다. 눈길 사고가 잇따르는데요. 서해안 고속도로 목포 쪽으로 기둥 부분 정확하게는
어, 어, 응? 어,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와. 어, 어, 오씨, 떨어져. 아, 오씨, 이거 안 보이는데? 응? 완전히 얼어버렸는 건가? 앞에가,
긁어야지.
이야,
거 긁는 거 오른쪽 의자에 있잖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긁어줘 그냥.
완전히 얼었어. 응?
하. 오, 해놔. 그, 깨, 어허이. 얼른 가. 어, 됐어. 됐다, 가. 어, 말다. 눈사람은 문 닫아놨네. 아하. 차를 앞에다 받쳐놨노.
뉴스와 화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혜성입니다. 이월 사일 목요일 아침 뉴스와 화제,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중부지방에 많은 눈이 내린 가운데 밤새 주요 도로에서 제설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이면도로 등에는 눈이 쌓인 곳이 있어서 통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가 동거하는 가족 외에 전파된 사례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사 차 재난지원금은 재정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재난지원금에서 이견을 보인 홍남기 부총리에 대한 사퇴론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오늘 대도시권 주택공급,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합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밤새 서울 등 중부지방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제설 작업이 이루어지면서 출근길 큰 혼란은 없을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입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수민 기자, 아침 도로 사정 어떻습니까?
네, 일단 큰 교통대란은 없을 거로 보입니다. 출근 시간대에는 눈이 내리지 않을 예정인데요. 수도권에 발효됐던 대설특보는 오늘 새벽 한 시를 기해 모두 해제됐습니다. 밤사이 서울에는 사 점 삼 센티미터, 경기도 파주 십일 점 일 센티미터, 수원 육 점 사 센티미터 등 수도권 곳곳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주요 도로는 이미 제설 작업이 끝났습니다. 서울시는 어제 오후부터 제설 이 단계를 발령하고 비상근무 체제에 들어가 인력 구천 명과 장비 천여 대를 투입해 제설 작업을 했습니다. 다만 사직공원에서 창의문 삼거리 양방향 등 세 개 구간은 쌓인 눈으로 통제됐다가 다시 풀렸습니다. 한편 서울시는 대중교통 이용이 증가할 것에 대비해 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지하철 운행 횟수를 평소보다 삼십육 회 늘리고 버스 집중 배차 시간도 삼십 분 연장했습니다. 현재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칠 도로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습니다. 이제 출근길에 나서시는 분들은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일부 도로가 얼었을 가능성이 있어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이면도로에는 눈이 제법 쌓여있기 때문에 출근길 낙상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밤사이 눈길로 인한 교통사고도 있었는데요. 어젯밤 열 시 십 분쯤 인천광역시 서구의 한 사거리에서 승합차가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인도에 설치된 가드레일을 들이받아 운전자 한 명이 다쳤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나흘 만에 다시 사백 명대로 늘었습니다. 또 변이 바이러스 사례 다섯 건이 더 확인됐습니다. 유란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이씨.
어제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사백육십칠 명으로 나흘 만에 사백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어, 미끄러져 버리네.
국내 발생 사백삼십삼 명, 해외 유입 서른네 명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이백이십 명이고 누적 사망자는 천사백사십일 명입니다. 변이 바이러스도 국내에서 추가 검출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달 들어 검사한 스물일곱 건 가운데 다섯 건에서 변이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변이 네 건은 모두 경남, 전남 외국인 친척 집단 발생 관련 접촉자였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변이 한 건은 앞서 경북 구미에서 확진된 환자의 가족입니다. 방역당국은 이번 변이 바이러스 다섯 건은 모두 국내 감염으로 최초 감염자와 동거하는 가족이거나 모임을 했던 친척인 만큼 접촉자 관리를 재점검하고 해당 지역의 감시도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지난해 시월 이후 확인된 국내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는 모두 서른아홉 건입니다. 한편
여러분도 오늘 하루 은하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Have a good day.